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구원의 길 하는 이 시간 우리의 몸과 영혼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 이, 우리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살 때 행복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옛뱀 마귀에게 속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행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마귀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 땅에서 마귀의 종노릇하다가 불행하게 살고 죽어 지옥 갑니다. 그런데 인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십자가에 죽어 부활하셔서 그리스도의 직분을 감당하셨습니다. 만왕의 왕으로 마귀를 박살내시고 참 제사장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참 선지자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면 하나님 자녀가 됩니다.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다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됩니다.
마음, 저를 따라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기도를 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는 지금까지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마귀의 종노릇하며 방황하며 고통 가운데 살아왔습니다. 지금 이 시간 나의 마음에 문을 활짝 엽니다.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께서 지금 나의 마음속에 주인으로 들어와 주세요. 나의 모든 문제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자녀로 축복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정의 선한 목자 되어 주세요. 지금 나의 마음속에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나를 다스려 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